레위기 11장은 1절부터 47절까지 이제 계속해서 먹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0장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의 종류와 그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 것, 그리고 첫 번째 제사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11장부터는 좀 더 자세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규정을 합니다. 이 레위기 11장은 특별히 먹는 거에 대해서, 음식에 대해서 참 가리는 것도 오늘 읽어보니 47절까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정말 가리는 게 참 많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레위기 11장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을 수 있는 짐승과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에 대하여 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레위기 11장은 짐승에 따라 여러 가지 한 5가지 종류로 짐승들을 나누고 그 중에서 이것은 먹어도 되고 저것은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지에 사는 짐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물에 사는 짐승들, 생물들, 그 다음에는 새 종류, 새들은 뭐를 먹는가, 그 다음에 곤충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땅에서 기어다니는 짐승, 예를 들면 이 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짐승들을 이렇게 생물들을 먹을 수 있는 것들을 5가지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자세한 구분을 통하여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들은 부정한 것이라는 지적과 함께 그것을 먹는 사람 자체도 부정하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오늘 우리가 11장을 읽으면서 그러면은 어떤 근거로 해서 이런 것들은 먹어도 되고 또 이런 것들은 먹어서는 안 되는가라고 하는, 왜 어떤 동물은 또 이렇게 깨끗하고 어떤 동물은 더러운 것인가 이렇게 분류되어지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하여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종교학적으로 해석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마틴 노트 같은 사람들은 이 종교학적으로 이것을 해석해서 이 짐승들이 식용으로 금지된 이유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돼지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이 동물들이 이방 종교에서 제물로 사용되거나 또 이방 종교에서 이게 우리 신이다라고 하면서 우상시하는 제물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상 종교에서 이방 종교에서 그거를 제물로 사용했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그것은 부정한 것이다. 그래서 먹지 못하게 했고, 그러므로 우상을 숭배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음식들을 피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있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것. 저는 어렸을 때 그 우리가 시루떡 있지 않습니까? 팥떡 그거 시루떡. 이렇게 주위에서 들으면은 그거를 제사떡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사람들이 그걸 제사떡 제사떡 그래가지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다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 신자여가지고는 제사떡 그러면 그 떡을 보면 괜히 무섭고 그래가지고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그때까지 갈 때라도 그게 제사떡이다. 그래서 귀신한테 바쳐진 음식이다. 그래가지고는 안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나중에 그게 아니라는 것을 하고 그 시루떡은 참 좋아하는 떡 중에 하나인데 이제는요 안 먹었어요. 그래서 또 친구들 집에 가고 그러면 그 당시에는 뭐 제사를 많이 드렸으니까요. 친구들 집에 가보고 그러면 제사에서 드려가지고 그 음식을 놓으면 놋그릇에다가 음식을 두고 그래서 뭐 설날 같은 데 놀러 가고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주는데 기분이 꺼리낌해가지고 제사상에 올렸던 밥은 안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음식 자체가 더러운 것이었을까? 가만 보면 그때 이제 그 음식들을 꺼려했던 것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종교학적인 의미에서 그 음식을 이거 꺼리끼였던 것이죠. 귀신한테 바쳐졌다. 우상한테 바쳐졌다. 그래서 마틴 노트 같은 사람들은 이런 규정들이 바로 거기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켈빈 같은 경우에 우리의 장로교의 시조인 켈빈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의미로 얘기를 했습니다. 위생학적인 의미에서 그렇게 구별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 음식 짐승들이 음식으로 사용하기에 그래서 우리의 건강에 적합한지 아닌지에 따라 정함과 부정함이 결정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교학적, 위생학적, 그 다음에 또 다른 해석이 있는데 그건 상징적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식용을 금한 짐승들은 그 특성상 이 거룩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상징하지 못한다. 이런 그 여러 가지 여기서 이렇게 거룩하지 못하다고 지적된 짐승들은 죄나 사탄적인 것을 상징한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부엉이 같은 것은 특성상 홀로 외롭게 살고 있다. 그래서 그렇고요. 독수리 같은 거는 더러운 것을 먹는 이 더러움을 상징하고 있다. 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징적인 의미를 그 짐승한테 부여함으로써 먹지 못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더러운 것을 상징하거나 악마적인 것을 상징하는 그 짐승들은 먹는 것을 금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여러 가지 이론들이 나름대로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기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이 짐승들을 부정한 것이다, 정한 것이다 라고 한 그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은 먹고 왜 이것은 먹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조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각도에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다 맞는 말이기도 하지요. 근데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냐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우리는 레위기 11장의 전체적인 기록을 통하여 무엇보다도 이 짐승들이 식용으로 금지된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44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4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몸을 구별하여 바쳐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이것을 먹거나 이것을 먹지 말거나 라고 하는 그 근본적인 목적들은 바로 이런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거룩하였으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거룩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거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음식 문제에 있어서도 구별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음식 문제는 일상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생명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인 음식 문제에 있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함부로 행동하지 말 것을 명령함으로써 모든 삶의 영역에 있어서 거룩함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먹지 않는 이유는 위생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먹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 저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은 이 행동이 보기에 안 좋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그 행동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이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행동을 하지 않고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그 모든 인간의 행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행동의 근거는 바로 거룩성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11장에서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을 구별하고 있는 레위기의 11장의 기록은 몇 가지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타협이 허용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짐승의 경우에 굽이 갈라진 것과 새김질을 해야 한다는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짐승들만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타협점이 없었습니다. 한 가지 조건만을 충족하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먹을 수 있습니다. 새김질을 하고 굽이 갈라진 것. 그래서 돼지는 먹지 말라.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그 일 중에서 타협이 허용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 조건이 딱 맞아 떨어져야죠. 중간 지점이 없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타협되어질 수 없는, 다시 말해서 교섭 대상이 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에서 타협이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특징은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러한 음식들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요, 음식들 중에서 각자의 판단을 존중하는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조건만 내놓고 특별히 물고기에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그 길짐승이라고 하나요? 들짐승, 이렇게 뭐 소나 돼지 이런 것 중에서는 또 이름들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새 종류에 있어서도 이거는 먹고 이거는 먹지 말라, 올빼미 이런 거 먹지 말라고 이름을 아주 다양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물에 있는 물속에 살아가는 짐승 중에서는 일반적인 조건만 내놓습니다.
비늘과 지느러미가 없는 물고기는 먹지 말고 그 외의 것은 너희들이 판단해서 먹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인 조건만 만족시켜 준다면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의 삶의 현장 속에서 타협하고 스스로 판단하여 결정할 일들이 우리의 믿음 세계에서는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고기의 경우에 있어서 레위기는 리스트를 작성하지 않고 조건만 내세우고 있음에 주목합니다. 그러면 오늘 레위기 11장을 읽으면서 오늘 그 레위기 11장의 규정들을 오늘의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합니다. 11장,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조건이 있었죠. 아까는 타협할 수 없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적인 조건 속에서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판단해야 할 것들을 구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세계에서 중요한 것은 이처럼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해내는 구별의 능력입니다. 분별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레위기 11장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토끼고기도 먹지 말고 뭐 돼지고기도 먹지 말다 이대로 살아가자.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불가능한 얘기일 뿐만 아니라 해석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구약의 세계와 오늘 우리가 살아가 있는 세계 속에서 이것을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 중에서 그러면은 오늘 11장이 우리에게 주는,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분별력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데, 이 땅 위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과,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마음을 개방하고 독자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올바르게 판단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레위기를 통하여 우리는 타협할 수 없는 것과 또 다른 편은 타협하고 서로의 의견을 조정하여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사항들을 잘 분별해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 기독교인들이 바로 이 분별력, 믿음의 분별력, 그 목적은 왜 믿음의 분별력을 갖습니까? 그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우리를 세상 사람들의 삶과 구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바로 거룩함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존재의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이 일을 하는 것도 저 일을 하는 것도 우리를 세상 사람들로부터 분별하여 우리의 거룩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 땅 위에 선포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또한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함이 배제된 믿음은 형식뿐입니다. 오늘 레위기 11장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거룩해야 함을, 그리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우리는 믿음의 분별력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레위기 11장에 우리의 길장은 아주 중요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살아가시면서 믿음의 거룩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우리가 분별할 것이 무엇인가 라고 것을 생각하며 믿음의 분별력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타협할 수 없는 것은 쉽게 내줍니다. 그런데 타협하고 그 상황 속에서 또 서로 의견을 조정하고 양보해야 할 것은 반대로 목숨을 걸고 그거를 붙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분별력이 없다 보니까 교회 내에, 이 사회 내에 분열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분별이 없으면 분열이 생깁니다. 교우 여러분, 타협할 수 없는 진리에 있어서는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조금 그것은 타협하고 서로 조정하여 우리들 사이에서 분열을 일으키지 말고 화합을 일으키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기에 우리도 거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레위기 11장의 말씀을 생각하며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분별력을 갖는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생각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 인간의 분별력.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기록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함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거룩해야 함을 봅니다. 믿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분명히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일과 그리고 꼭 해야 할 일들을 잘 구별할 수 있는 분별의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의 일에 휩쓸리지 않고 세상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레위기 11장 우리에게 이건 하지 말고 저건 먹고 이것은 먹지 말라 이야기합니다. 오직 거룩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거룩한 삶, 다시 말하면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나의 습관적인 삶 속에서 꼭 고쳐야 할 사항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고 오늘 한 가지만이라도 고쳐보는 것을 실천해 봅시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